진짜 이건 인정. 야, 남탓하던 애 마저도 인정하겠다 이건.
아, 윈스턴이 most 삼 됐어.
어? 야, 남탓하는 애 마저도 햄찌캐리 인정해버렸죠? 어?
I feel paralyzed.
영상 우연은 틀었는데.
아, 뭐 하다가 안 되면 공격도 드림.
어. 자, 우리 자리야.
난 아무 말씀 없이.
자, 가자. 레킹볼로 상대 어떻게 흔드는지 모르겠다고?
다음 타임이면 마스터 고 아니 금하고 하긴.
근데 그거 영상을 계속 보다 보면은 아, 이쯤에서 얘가 이렇게 움직이더라 라는 게 딱 보일걸요?
상대 위도 있는 것 같은데? 트레 있다. 트레 오른쪽.
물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뛰면 안 되나 이거.
아나니 빼봐요.
아!
위도 반피. 아, 아까.
아나 피.
아, 이거 안 나갔네.
위도 짤.
일 층 내려와자. 일 층 내려와자.
아, 알아, 알아, 아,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메르시 반피 누가 봐도 아니야.
생겼네.
자리 부좋아.
위도 짤. 아, 알아, 아, 메르시 반피인데.
어, 메르시 아니고 얘 말하는 거 아니야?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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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사운드.
내 뺐어.
여기.
어, 안 나네. 아, 틀이 너무 조그만 해가지고 맞추기 너무 힘들어 진짜.
트레 역행 빠짐.
아나니 나한테.
한 라인 자리야. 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아, 아, 도박 한번 해볼까? 와, 뭐야!
상대 위도 빠지고 맥크리.
조졌다 조졌다.
나이스.
라, 라인 라인 필이야. 저기요. 빼봐. 아니 이거 우리 라인 없어.
하이드라이브 찍어서
아나 부좋아.
아, 우리 안 물린다.
맥마무리. 그렇죠. 배달 좋아요. 맥크리 배달 좋았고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있어. 아씨, 나 물린다.
나 케어 안 돼.
아,
타락.
아,
아, 트레 부좋아.
이거 나 제발 도와 좀 달아주면 안 돼?
하이드라이브
아, 나 이거 나 아나,
아,
찍어버리고
아니 아나니 기억 어디야?
아나컷 아나컷이 아나컷. 이거 두 칸 일단 먹히고 두 칸 먹히고 가.
얘 안 보였어. 위도 좋아주려니.
어, 까비 까비. 진짜 바빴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아, 나 그래 나 원래 안 해고줘야 씨발.
아, 뭐야, 아나 잡혔네. 아, 아나 살아났네. 안되겠다 이러면. 음, 안돼 안돼 안돼.
아, 아깝다.
음. 아이, 힐러가 없는 줄 알고 궁 한번 쓸려 했는데 아니다 아니야.
뭐 빼야 되나? 맥크리 해야 되나? 아, 우리 맥크리 없다.
아, 좀 아깝죠? 맥크리 배달 잘했는데 맥크리 배달 잘하고 아나까지 컷했네. 조금 까비. 나 힐 좀 주세요 님들.
아씨.
아, 맥크리 따였다.
아이고, 큰일 났네.
조졌다. 이판 또 지겠다. 맥크리 따였다. 조졌습니다 여러분.
아니 뭐 왜 이래 이거.
아우, 어우, 야.
아, 왜
제발 너라도 너라도 너라도.
아,
뭐야 킬 안 들어가 이거?
하하, 진짜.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나 상대 틀이 없어.
아!
해보자, 해보자. 나이스. 메르시 트레 짤이다.
아, 안된다 이거. 이거 앞에서 우리가 잘려가지고 얘네가 너무 스무스하게 들어오잖아.
어 아무나 제발 좀 아무나.
안 돼, 수면!
이게 패배의 요인은 잘려서야.
아,
제일 큰 건 그거밖에 없어.
아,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뚫려버려.
그래도 난 좋은 게 레킹볼을 할 수 있는 상황이야. 어? 삼삼 아닌 게 어디야?
포커싱 맞추려면은 야타
상대
아니 햄, 햄스터 왜
훨씬
솜브라 안 나오는 게 어디야?
나온 거지 씨발. 오버워치 존나 이상해.
<laughs> 오, 존나 이상하다고?
뭐 나 아나만 케어한다. 알아서 포커싱해.
힐 좀. 일단은 뒤로 살짝 갈게요.
라 주방 빠졌다. 트레 오른쪽 이 층. 아나님 일로 와. 루시오 따라와. 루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속 이속.
뒤로, 일로.
위치 잡자, 위치 잡자. 그냥 무시해.
와, 잠깐만, 안돼.
트레 무시해.
여기 스캔 안 돼요?
케어해줘, 케어해줘. 내가 님 계속 케어해줄 거야.
일 벤이야.
아이고. 빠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안되겠다 이거.
거야?
아, 이게 도움이 아예 안되네.
아나님 케어 계속 집중해요. 우리 맥크리 죽겠다.
근데 햄스터에 템조합 맞추려면 뭐 해야 돼?
따라라. 아, 너무 아파.
윈스 디바 해도 돼요. 윈스 하면은 포커싱 존나 센 거고 디바 하면은 레킹볼 케어해.
잘해도 돼. 아무거나 해. 어.
아, 저 해피야. 레킹볼 왜 나온 거지?
나이스.
<laughs> 레킹볼 왜 나온 거지?
할만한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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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자리 할배.
힐 밴 좀 더. 그냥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정면.
하도가 어디야? 하긴 나이스.
이 트레 있고. 내, 내, 내 봐줄게.
아!
역행 빠졌어, 트레.
어?
아, 나 부착. 아, 이게 부착.
개꿀? 양각 잡고요. 일단 뒤로 빼고.
아,
아, 아파 있어. 왜 졌어 이건 또? 왜 진 거야?
네. 힐 좀 힘들 거야.
아, 라이, 아이, 힐 밴. 아니야. 아니, 뭐야, 왜.
아나 원일이야 지금.
가방. 그렇지.
우리 힐러 없다.
아니, 위도우를 하는 거 없는 거 같은데?
지금 위도 탓하는 거야?
아닌가?
한 비벼볼래? 비벼볼래? 할 수 있는데? 아, 밀었는데.
아, 진짜 이거
아이.
왜 지는 건 진짜 모르겠네.
위도우로 알게 모르게 딜 넣고 있는 걸 수도 있지. 포커스 보이스가 안 되니까 모를 수밖에.
뭐 난 진짜 모르겠네 이거 왜 진 건지.
님 친구 안 들어와요.
지금 아나 원일. 안돼. 아나 죽는다.
안 줘, 안 줘, 안 줘.
아, 위도 또 져. heal pack 먹자.
우리 레킹볼.
뛰어도 돼, 나 뽕 있어.
왼쪽 이 층. 위도우.
아, 진짜 왜 길막 짜증나. 안돼.
어이구.
그 위도우.
아, 야, 뭐 이렇게 흩어져 있냐 우리 팀은.
아, 더럽게 아프네. 일 남았어, 피?
<laughs> 합이 안 맞아.
아, 케이프는 그냥 딜러요.
힐 좀 줘이.
아, 햄스터 왜 하는 거야, 씨발.
저 이거 구했어요.
햄치 탓, 햄치 탓 좀 no no.
아, 나 고립됐는데.
햄스터 왜 하는 거야?
햄치 탓 좀 no no. 응, 햄치 탓 좀 no no.
아, 여기.
야, 왼쪽. 아, 뒤에 틀에 또 돈다. 아우. 가자 가자. 아니 힐하러 가자. 일로 일로 일로.
또 잘렸네, 씨. 아, 라인
아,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햄치 탓에 왜 하는 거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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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힐 좀!
내가 고추장이야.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또 햄찌 뭐라 한다니까?
아, 들어왔다.
지들 못한 거 생각 안 하고 위도우로
<laughs>
아.
누가 봐도 위도우 차이 나고 생각 안 하고 우리 팀 그래서 한마디 했잖아.
계속 힐해 계속 해.
위도우 하는 거 없는 거 같다고.
계속 케어 해줄게.
역시 일단은 지면 게임 지면 햄찌 탓부터 먼저 합니다.
뒤질 생각을 안 해도 돼.
진짜로 항상 그래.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한마디 한 겁니다. 햄찌 좀 좋아해달라고. 아, 더럽게 진짜.
아이고. 오. 큰일 날 뻔.
아, 나
주지 왜 가?
요새 혼자 뛰어 괜찮다.
이 상황에서 왜 햄찌 탓을.
아, 토 나온다, 토 나와.
와, 진짜 뭐 하는 거야? 이 상황, 이 상황이 햄찌 탓인가?
아니, 윈디하면 좀 편하지 않나?
윈디 하면 우리가 안 잘리나?
빼빼빼빼빼. 어, 나이스.
안 잘리나? 응?
아, 포커싱이 더 편하다. 아, 윈스라, 윈스라.
이거 보이스라도 하고 가자. 아, 우리 윈스 죽인다.
아, 잘못 떴어 또. 아, 짜증나.
드라원.
아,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잡아봐, 잡아봐. 나이스. 트레도 잡아봐요.
이거 힘들 것 같아.
아, 더럽게 아파 진짜. 이씨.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궁 맞았어, 그냥.
진짜 이
아, 트래필, 나이스.
어, 나이스.
아이고. 왼쪽에 맥크리 있다.
졌어, 졌어, 졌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이씨.
아나님 계속 이 포지 잡아요.
아, 깨워 이씨. 몰라.
아, 씨발, 뭐야.
일로와.
야, 우리 아나 쪽 와줘. 나이스.
저, 저, 저.
개피야, 빨리 잡아봐.
우리 아나 어딨어?
아나일.
나이스 나이스.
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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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디 갔어 얘?
야, 브리기테.
일로와 이씨.
디바 잡고 디바 잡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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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피 캐피.
엠지, 엠지, 엠지.
아이고.
일로와 이씨.
굿 굿 굿 굿 굿.
맥크리, 맥크리.
아, 나, 나, 내가 졌어.
에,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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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다 분리.
오케이. 아, 뚫긴 했다 진짜.
아, 아, 씨, 부착.
맥크리 못 잡았어.
아, 어, 다행이네 씨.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우 씨.
아, 힘들다, 진짜.
와, 근데 내가 두 판 하자마자 <laughs> 정치 두 판 다 당해버리네.
근데 루시우님은 소통을 하잖아.
지금 맥, 지금 일, 일 차 정치 피해자 팀보 안 들어온 맥크리, 이 차 레킹볼을
또 그냥 팀보다 안 하고.
리얼 전형적인 딜러
픽한다. 그치?
저런 애들 다 다이아로 꺼져야 돼.
추.
아, 여러분, 맞아. 야, 진짜 팀보이 없다고 극딜하는 거 봐. 미쳤다.
가자 가자.
팀보이, 팀보이 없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됩니다.
가자.
빨리 와요.
아까처럼 계속해.
아, 아파.
나 안 하는 계속 케어해줄게. 상대 윈디 방벽 빠졌다. 까비 까비.
아이고, 진짜, 이씨.
아우, 참격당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원래 처음 한두 번은 딸 수 있어.
한두 번만 따야 문제지.
일 분 남았는데.
아이고야.
힐 밴.
이게 그냥 쟤네는 디바 매트릭스 픽 우리 없어서 그래.
그거 절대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위에 트레 있는 거 조심하고. 야, 상대 디바 반피다. 야, 케어 받았다. 아, 뭐야. 아,
아, 진짜 적당히.
아, 내가 왜 못 봤지? 나이스.
기다려봐.
아나니 힐 계속해요. 님 물거 한 것도 없다. 윈디밖에 없다.
탁.
금방 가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힐할 게 너무 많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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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더럽게 아파.
힐 받고 들어가 있는데.
이스님, 힐 한 번 받아줘요. 아,
뭐야, 이거.
자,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딜러가 또 한 건 했다.
드디어 우리 맥크리가 한 건 했어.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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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디바 있잖아.
윈스턴 반피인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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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봐봐, 빨리.
디바 잡아, 디바, 디바.
하이드라이브.
아이고야, 뒤에 물리는 걸 못 봤네 내가. 아.
아나이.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송아, 송아.
아, 다행이다, 이씨. 못 뚫는 줄 알았잖아.
앞에 물어 앞에 물어 앞에 물어. 있어 줄게 있어 줄게.
가자. <laughs> 프로필 비공개 딜러라고 남타중들. 근데 애들 보면은 게임을 열심히 하고 있잖아.
잘 가요.
남 탓을 하는데 게임 열심히 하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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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뭐야. 이거는
아, 나 너무 아프다. 나 좀 빠져. 우리 맥크리.
거점, 거점 먹으면.
와!
거점 다 줄 거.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거점 먹으면서, 거점 먹으면서.
거점에다 깔면은 무조건 일 인분이죠?
어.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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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디바 저렇게, 디바 저렇게 깨우지 마.
어, 미안해.
일단 디바 깨우지 마.
삐비 날라갔어. 아니, 자, 내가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깨우지 말라고.
일로와 이씨. 그렇지, 나이스. 터져라. 교통사고.
맥 물린다.
하이드라이브. 트레이서 찍어버리고. 그렇지?
스케 스케 했어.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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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요.
아, 이것도 밀었네?
아, 윈스 개 잘했다.
이것도 밀어? 이것도 미네?
햄찌 좋은데 왜 햄찌 탓하나요? 딜탱 다 하고 있는데.
햄찌가 그 성능적으로 다른 좋은 탱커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래. 그냥 별로 안 좋은 챔프라서. 근데 요즘은 한 판판 오십 점씩 안 주지 않나? 연승 보너스 사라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 아나님 어디니?
레킹볼 플레이 타임이 다 합쳐보니까 백, 백오십, 백육십 시간? 그 정도 됐더라고.
이거 오는 거 받아칠 거예요?
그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 니다.
이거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와라라라.
야, 나 오는 거 지울.
위도 오른쪽 이 층에 있다.
위도우다 진짜 대가리.
아나 수면총 빠졌어. 어이구. 어우야, 녹았어.
아, 진짜 이거 뭐 하는 거야.
아래 따였나 보다.
어디가? 야, 이거 가면 안 돼.
이거 왜 절로 가는 거야, 왜?
진짜
아!
내려가, 저점 내려가.
와씨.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니, 저
아나니 내려.
일단 알아야 돼.
잡아, 얘.
우리 레킹볼 도와줘야 돼, 아나니.
아, 도와주는 게 아니고 내가 잡는 거야.
나이스!
어.
아, 맥클이 물렸어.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할만해!
가야 돼, 가야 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아나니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
자, 됐어. 이 스킬 쓰고.
힐 밴, 힐 밴
그렇지, 나이스. 됐어.
야, 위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갈 때, 어디 때, 아이씨, 웨임. 이래, 왜 이래, 이래.
위도 짜, 위도 짜.
아잉, 와, 우리 윈스, 윈스 따이고 시작했는데, 진짜.
아, 이게 참 딜러들 브리핑이 되면은 참 좋을 텐데.
이거
딜러들만.
이거 왜?
님 친구 좀 와주면 안 돼요? 그
님,
외국인이에요.
아, 진짜요?
님 친구. 아, 외국인이야?
외국인이라도 와서 피 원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
어차피
야, 그럼 니 외국인도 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서로 소통 안 되는 거 똑같잖아.
영어도 돼요?
영어도 못해? 위도 공겼다.
아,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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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뒤트레, 뒤트레.
나 펄스 빠지고.
아, 뭐야. 파일드라이브 이렇게 찍어주고. 살짝 뒤로 빼요.
아, 윈스턴 나 뽕 있거든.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야, 야, 안 돼.
윈스야.
아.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밑에 노리고 있어. 가자, 가자.
들어가죠.
거점 안 들어가자.
우리 위도 물린다.
들어가, 들어가, 님들.
됐고. 응, 터지고.
할만해!
아, 제발. 좀만, 좀만.
할만해야지, 이건.
아, 네.
아, 미안, 미안. 아, 나 죽었어.
곰방가, 곰방가, 나 곰방가.
진짜 아깝다. 나 힘 조금만 딱
아, 진짜 쟤 적당히 해야지.
일단 사는 건데. 자, 자, 자.
형, 이거 안 돼. 빼야 돼.
공 채우려고 들어왔어.
좀 들어.
아, 진짜 모행. 이러고 내, 내 탓하는 거야?
빼야 돼. 바로 하자.
아니, 왜 지는 거, 왜 진 거야?
나 비트 있어.
저 이거 고키 웨크리만 팰게요.
왜 진 건지 알고 있지만 그냥 왜 진 거라고 말하겠습니다.
케어는 안 돼요?
윈스가 계속 잘리고 시작하죠?
네.
야, 왼쪽에 트레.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일단 빼고. 얘 다 봐야지. 얘 다 봐야지.
트레 왼쪽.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아니 둘이야.
안 하게 있어.
얘를 봐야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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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 저, 저, 저.
오, 야.
깨우시.
될 뻔했다.
아, 아까워라.
야, 디발맨.
아니, 왜 깨우는 거야, 햄찌야.
야, 이씨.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말려, 왜 이렇게 말려.
제 말투 어, 듣기 싫어. 목소리도 그냥 극혐이야.
야, 윈스필, 윈스필, 윈스필. 아. 아, 이건 좀 아니다.
아, 햄찌 키웠는데 지가 깨웠어.
버벙벙벙. 그렇지.
어, 나이스.
버벙벙벙.
이런
야, 윈스필.
그렇지.
말이 달라져. 이런 말이 달라져.
아.
교통사고 상 세 명 컷.
어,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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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뭘 뭐야 이씨.
햄찌가 다 했다, 이거.
캐리지 이씨.
아, 이거 인정한다.
나이스 햄찌. 햄찌 캐리다, 햄찌 캐리다, 이거.
다 잡았다 이씨.
침착하게 앞으로 좀 나가지 말고 좀 딜 좀 넣지.
어, 방금 방금 내가 메르시랑 맥크리 둘 다 보고 있었는데
이거 오는 거 받아쳐요. 아까 윈스 지을 때 깨우지 마.
자금이요. 진짜 얘네 이러고 왜 내, 이러고도 내 탓할 거 아니야 그냥.
때렸어. 말도 안 됐어.
어? 그거 한 번만 잘했잖아 하면서 막 어?
아니, 아니, 딜러들이 좀 안전하게 딜을 넣어야 되는데 무리를 하네.
하이드라이브 찍어요.
질라면
상대 위도 없네.
아이 나이스.
아, 깨우지 마, 깨우지 마, 깨우지 마.
하이드라이브.
깔고 있어.
아, 나 존나 본다, 진짜로.
어이씨.
야, 틀짤, 틀짤.
나이스, 나이스.
야, 아나일, 아나일.
야, 나 너무 들어가.
구십구 원이거든요.
아유, 너무 들어갔어. 그거 케어가 안 돼.
버벙뻥.
망했네.
파도가 진다.
망했다, 망했다.
아, 이거 맥클이 존나 무리한다, 진짜.
근데 쟤 너무 무리해.
아 아파 이씨.
에임은 괜찮은데.
하이드라이브 찍어버리고
무리만 안 하면 참 좋아하는데.
맞아라. 그렇지 개꿀.
어, 나이스.
와, 뭐야.
야, 이것도 레킹볼이?
존나 잘해. 아, 진짜 해줘야 돼, 이거.
따라라라. 야 진짜 이러고, 야 진짜 할 거 다 했어 진짜. 니네 진짜 할 거 다 했어
거점 거점 거점.
나 밟고 있어, 내가 밟고 있어. 아, 막았다, 이거. 와.
야, 좀 늦게, 좀 늦게, 좀 늦게.
진짜. 그렇지.
아니, 너무 무리하지 마요, 맥크리님, 진짜.
아씨
쟤
개무리한다니까 쟤.
이거지. 지금 정치하던 애들이 태도 바뀌었죠?
이거 아나 옆에 있어, 아나 옆에.
지금 정치하던 애들 태도 바뀌었죠 지금?
햄찌가 다 했는데 햄찌 탓한 사람 벌 좀
이거 봐.
일
뻘쭘하죠 지금?
하시겠어요.
분 왔어.
지금 <laughs> 햄찌 탓하던 사람 지금 태도 정말 바로 바뀌었습니다.
일 분, 일 분. 막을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우리 여기에 모여있지 말자. 윈스한테 다구리 당한다.
앞에서 제발 따이지 마 너.
조심.
아
아이고.
씨발, 이거 뭐하잖아.
진짜 제발.
아, 나 수면총 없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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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거점 비벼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다 잘랐다.
나이스.
야, 맥 다 잘랐다.
됐어 됐어.
야, 윈스필, 윈스필.
윈스 컷이야.
쟤 에임이 안 좋은 게 아니라고.
그렇지, 트랙 컷이야. 다 했다. 인정하냐?
아, 이게 뭔가 위태롭다.
이젠 인정하냐?
불안해.
진짜 꾸역꾸역 만든다.
됐어. 이, 이거는 막았다.
<laughs> 맞아.
우리 윈스
애들 오는 것만
아, 근데 아예 아직 조합 한타 있어, 얘네.
계속 따요 진짜 미친.
못 올걸?
근데 괜찮아, 막았어.
차례차례 와야 돼서 그 오는 것만 따면 돼.
이득 이득이야.
야, 밀어, 밀어, 밀어. 어, 나이스.
됐어, 밀었어. 깨끗. 그렇지, 나이스.
이걸 이기네, 씨.
와, 이겼어, 이거?
와, 씨.
아, 이거 맥크리 진짜 무리할 때마다 힘들었다.
진짜 이건 인정하. 야, 남탓하던 애 마저도 인정하겠다 이건.
아, 윈스턴이 most 삼 됐어요.
어? 야, 남 탓하는 애 마저도 햄찌캐리 인정해버렸죠? 어? 이거 뭐야? 띡! 어? 띡! 띡! 오케이. 파도 너무 빨리 졌는데? 상대 팀이야?
저기서도 프리딜 넣을 수 있구나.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인가? 오케이, 수고. 햄찌한테 주면서 마무리. 칭찬 하나 더. 그렇지, 칭찬 하나 더. 아까비. 오케이.